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며 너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 은혜로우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주신 주 마음에 소원하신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3장 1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다시 회당에 들어가시니 한쪽 손 마른 사람이 거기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안식일에 그 사람을 고치시는가 주시하고 있거늘, 예수께서 손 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한가운데에 일어서라 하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니, 그들이 잠잠하거늘 그들의 마음이 완악함을 탄식하사 노하심으로 그들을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내밀매 그 손이 회복되었더라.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곧 헤롯당과 함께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니라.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대림절 지난 주일에 시작해서 오늘이 벌써 대림절 한 주간을 마치는 일곱째 날 토요일 아침입니다. 이번 한 주간 대림절 첫 주를 보내시면서 여러분, 우리의 심령 속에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속히 오시옵소서, 그렇게 주님의 강림을 정말 손꼽아 기다리면서 보내셨는지요. 오늘과 또 앞으로 지속되는 3주간 성탄절을 맞을 때까지 주님의 강림을 정말 간절히 기도하면서 기다리고 준비하는 모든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오신 소식이 나에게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가족들 또는 친구들 혹은 직장 동료들, 가까운 이웃들에게도 선포가 돼서 내가 바로 그리스도의 오심 때문에 어떤 생명을 얻었는지 증인의 삶을 살아가실 수 있는 우리 청북교회 또 이 방송을 청취하시는 모든 분들, 성도들이 꼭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내용을 먼저 보셔야겠는데요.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한편 손이 마른 사람에게 이제 희망을 전해주시는 이야기라, 이렇게 말씀할 수 있겠죠. 이 손 마른 사람이 당시에 처하고 있었던 여러 가지 상황은 매우 어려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당시에는요, 이 병이라고 하는 것이 그저 어떤 사람이 몸이 아프다, 어디 부상을 입었다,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병의 원인을 어디에서 찾았냐면 죄 지은 사람이 병에 걸렸다, 죄 지은 사람이 사고를 당했다, 이런 그 당시에 종교적 편견이 있었기 때문에 그 병자는 곧 죄인 같은 사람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신앙 중심의 공동체라고 할 수 있는 그 종교사회인 이스라엘 백성들 공동체에서는 함께하기가 매우 어려웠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이 한편 손 마른 사람이 어느 정도의 장애를 가지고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할 수만 있으면 자기의 그 마른 손을 반드시 숨기고 살아야 했고, 또 그 약점 때문에 사람들 곁으로 혹은 어떤 사회 구성원으로서 그 사회 속으로 들어가기가 매우 곤란한 그런 상태의 사람이었을 것이라고 우리가 추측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희망을 상실한 삶을 살고 있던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여기에서 심각한 게 뭐냐면 사람들은요, 병자에 대해서 말씀드린 그런 왜곡된 시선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바로 그 병자들의 희망을 앗아가는 그 제도가 있었는데, 그게 다름 아니라 무슨 사회적 제도 혹은 뭐 사회복지 제도 이런 게 아니라 종교 제도. 하나님을 잘 믿는다고 하는, 그래서 여호와의 율법을 준수한다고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종교 제도가 오히려 사람들의, 특히 병자들의 희망을 빼앗아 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 본문에 등장하는 악법이 뭐냐? 바로 안식일법이에요. 유대 율법 가운데 이 안식일법은요, 정말 중요합니다. 이 율법 자체가 얼마나 거룩한 법입니까? 하나님께서 10개의 십계명을 주셨고 또 그 십계명에서 파생된 많은 율법들이 있는데 그 율법 자체는 매우 거룩한 것이죠. 하지만 당시의 유대인들은 자기들 딴에 거룩한 신앙생활을 유지하기 위해서 수많은 종교 계명들을 만들어냈는데 그게 오히려 연약한 사람들, 사회적 약자들, 때로는 병 걸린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더욱 힘들게 만드는 그런 요인으로 이 거룩함이 악법으로 변질이 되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 율법에 부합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죄인이 된 거죠. 그러므로 사회 공동체 속에 쉽게 들어와 동화되지 못하는 이런 손 마른 사람들, 또는 나병 환자들, 혹은 앉은뱅이 같은 사람들, 간질 걸린 사람들, 이방인인 사람들, 귀신 들린 사람들이 더 소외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공동체 속에 들어오지를 못했던 거지요. 그러던 차에 오늘 안식일에 이 사건이 일어나는 겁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에서는 모든 율법의 중심에, 삶의 중심에 안식일 제도가 있습니다. 그 안식일은 하나님께서 엿새 동안 만물을 창조하시고 쉬신 것을 기억하며 우리가 그냥 쉬는 날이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하고 경배하며 하나님 은혜를 찬미하는 날로 삼는 게 안식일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 안식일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안식일은 사람을 위해서 있는 거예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서 존재하는 게 아니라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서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은 바로 그런 사람에게 이 안식일에 하나님 나라의 희망을 전해주시기 위해서 오늘 이 본문과 같은 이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어떤 일을 행하셨습니까? 종교 질서가 가장 집중된 날, 즉 안식일에 이 한편 손 마른 사람의 손을 고쳐주시고 그의 삶을 전혀 새롭게 변화시켜 주시는 그 역사를 일으키신 날로 만드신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참뜻을 알게 하시고 그러면서 손 마른 사람에게는 회복을 선포하시려는 의도가 담겼던 거지요. 5절 말씀을 보세요. 그들의 마음이 완악함을 탄식하사 노하심으로 그들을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그 한편 손 마른 사람을 이야기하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내밀매 그 손이 회복되었더라. 바로 이것을 그 잘못된 종교적 제도를 갖고 있는 사람들에게 알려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매우 추운 겨울로 갑자기 이제 넘어가는 절기가 됐지 않습니까? 이 매서운 바람이 불어치면 사람들은 자기도 모르게 옷깃을 여미지요. 머플러를 좀 다듬지요. 혹은 모자를 쓰지요. 장갑을 껴요. 그렇게 하면서 몸을 따뜻하게 해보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추운 겨울이 아무리 혹독해도요, 겨울은 봄을 넘어서지 못합니다. 봄이 저만치 오기 시작하면요, 여러분, 겨울은 밀려나는 거예요. 햇볕이 저만치 다가오기 시작하면 추위는 물러가는 거예요. 빛이 저만치서부터 밀려오기 시작하면 어둠은 슬슬 뒤로 물러가는 거지요. 우리 인생에도 그런 겨울이 분명히 있습니다. 몸의 겨울이 있든 또는 마음의 겨울이 있든 삶의 겨울이 있든 이 겨울 같은 인생의 한 부분이 우리에게 있단 말이에요. 그럴 때 우리가 아무리 이 겨울 같은 인생에 놓였을지라도요, 한 아기가 우리에게 오심으로 인해서 우리 인생의 겨울에도 우리의 마음을 녹이고 우리를 어둠에서 빛으로 전환시키는 그 봄이 다가오는 거지요. 오늘 본문에 이 한편 손 마른 사람이 예수님을 만난 것이 바로 그런 이적을 만들어낸 겁니다. 예수님께서 회당에 들어가셨을 때 거기에 한편 손 마른 사람이 이미 있었어요. 오늘 본문과 병행구절이라고 할 수 있는 누가복음 6장 6절에 보면 그 한편 손 마른 사람의 손이 오른손 마른 사람이었다고 명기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앞에서 처음 시작할 때 말씀드린 대로 유대인 사회에서 그런 질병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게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얼마나 낙심했고 또 얼마나 소외감을 느꼈을까요? 사람들과 어울려 살 수 없었기 때문에 어쩌면 그 시대, 그 공동체 속에서 삶에 대한 의미도 희망도 점점 더 사라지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오셨다는 소식을 들었고 그래도 주님의 말씀을 통해 일말의 희망이라도 붙잡으려고 그 사람들 속에 섞여 들었는데 예수님께서 알아보시고 말씀하시지요. 한가운데 일어서라. 여러분, 그저 새교인 찾아왔기 때문에 소개시키기 위해서 일어나라 하는 말씀이 아니에요. 저희도 목회하면서 보지만 많은 교인들이 교회에 새로 등록하고 인사시키기 위해서 교인들에게 참 소개시키려고 잠시 일어서십시오. 그러면 다들 조금 우물쭈물 망설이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리고 그 많은 회중들 앞에서 내가 혼자 일어나서 자신의 모습을 드러낸다는 게 그게 너무 어렵지 않습니까? 하물며 정상적인 모습을 갖추고 있어도 그게 쉽지 않은 일인데 이 한편 손이 말라서 사람들의 시선이 따가운 사람, 다른 사람들의 무리들 속에 쉽게 섞여 들어가지 못하는 그 사람, 사회적으로 다 알려진 그 사람, 그가 이 많은 무리들 가운데서 한가운데 일어서라 하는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얼마나 당황스럽고 괴로웠겠습니까? 그러나 주님은 그를 향해서 말씀하지요. 한가운데 일어서라. 그리고 일어선 결과가 뭡니까? 손을 고침받고 몸과 마음이 회복되고 그리고 그 심령 속에서 무엇보다 하나님 나라가 회복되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공동체 속에 같이 갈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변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지 않습니까? 예수님은요, 오늘 우리 같은 인생을 향해서도 여전히 우리가 죄인들 속에 분류된 그런 사람 속으로 살고 있어도 우리에게 주님이 말씀하지요. 너희도 한가운데 일어서라. 내 앞에서 일어서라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우리의 약점이 드러날 수 있어요. 우리의 불구가 드러날 수 있습니다. 주님 앞에 일어서다 보면 심지어 우리의 죄악이 낱낱이 노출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우리를 일으켜 세워주셔요. 주님께서 한편 손 마른 사람 한가운데 일으켜 세워서 말씀하셨더니 고침을 받는 것처럼 주님 오늘 이 시대 가운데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일어서라고 할 때 주님 앞에서 일어서십시오. 주님 앞에 나오라고 할 때 나아가십시오. 주님이 만지시고자 손 내미시면 우리의 삶과 우리의 심령을 주님께 내어 맡기십시오.
그렇게 사람들 가운데 일으켜 세우신 사람이 하나님의 복을 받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래서 그에게 두려워 말고 어려워 말고 여기 한가운데 일어서라고 말씀하시는 그 의미 속에는 네 자리는 여기다. 두려워하지 마라. 이 사람들보다 나를 바라보라. 너를 외면하고 손가락질하고 따돌렸던 그들을 보는 것이 아니라 나를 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며 일으켜 세웠고, 일으켜 세움을 받은 순종한 그 사람은 고침을 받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삶의 자리는 각양 다를지라도 그 자리에서 주님께서 오늘 우리를 일으켜 세우시고 계십니다. 일어서십시오. 주님께 인생을 맡기십시오. 그러면 주님께서 고쳐주시고 회복해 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은혜를 분명 우리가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의 희망을 갖고 오늘도 살아가시는 성도들 꼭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예수님께서 한편 손 마른 사람에게 한가운데 일어서라 말씀했을 때 그가 얼마나 당혹했을지 우리는 감히 예측하고 측량할 수 없지만, 일어서는 용기를 발휘했을 때 그가 고침을 받을 수 있었던 것처럼 오늘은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를 이 시대 속에, 우리 삶의 자리 속에, 혹은 이웃들과의 그 공동체 속에 우리를 주님께서 일으켜 세우시면 우리도 이 성경 속의 환자처럼 일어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손 내밀어 우리를 만져주시고 또 고쳐주시는 주님의 은혜를 우리의 삶으로 심령으로 꼭 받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땅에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을 손꼽아 기다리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시대 속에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 교회가 신뢰를 잃어가는 이 험악한 어둠의 시대에 교회들이 부끄러워하지 말고 세상 속에서 빛으로 일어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많은 복음의 전도자들이 또는 선교의 기관들이 하나님 선교의 현장에서 일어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각양 모양은 다를지라도 형편은 다를지라도 하나님 그곳을 치유하고 회복하는 일에 모든 그리스도인들과 교회와 또 기관들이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대림절 첫 번째 주간을 은혜롭게 지낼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남은 대림절 기간 동안 우리가 더욱 주님의 강림하심을 간절히 사모하며 기다리게 하여 주시옵시고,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 나라, 우리의 나라가 속히 올 수 있도록 더 많이 기다리는 거룩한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기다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토요일 아침 함께 기도할 제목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는 오늘 이 성경의 말씀, 들으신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우리가 각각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 속에서 믿음을 좀 담대히 드러내고, 그러면서 세상 사람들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주님만 바라보면서 주의 이름으로 세상에서 담대히 일어설 수 있는 용기 있는 신앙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다. 또 두 번째는 제가 기도할 때도 말씀을 드린 것처럼 교회들이 이 시대 속에서, 세상 속에서 부끄러워하지 말고 자꾸 위축되지 말고 담대하게 이 세상 속에서 빛으로 일어설 수 있는 교회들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한국교회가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선교사님들이 일어설 수 있게, 선교기관들이 일어설 수 있게, 각각 선교의 현장에서 우리가 위축돼서 숨어들지 말고 일어서서 용기 있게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일 거룩한 성일입니다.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주의 강림을 기다리며 예배의 자리에 나오는 신령한 예배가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의 기도 제목 기도하십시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